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11월 쓱데이 그리고 11월 2차 행사. 쓱데이는 11월 17일부터 19일까지 단 3일간, 그리고 11월 2차 행사는 17일부터 23일, 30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조금 기니까 집중해 주시고, 자, 쓱데이 행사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생 감귤 5kg 한 상자에 9,980원, 스미우루 바나나 2,480원, 갓구운 재래식 식탁김 2,980원, 해태 구운 감자 2,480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빅 패밀리 샐러드 8,980원에서 4,490원, 암소한우 등심, 채끝, 업진살, 국거리, 불고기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50% 할인. 통영 생굴 9,980원에서 4,990원, 프레시 에그 39짜리 7,580원에서 4,580원, 삼광 미골드 10kg 한 포에 39,800원에서 29,800원, 팝콘향 마시멜로 4,980원에서 3,980원, 임페리얼 데니시 쿠키 9,980원에서 5,980원, 덴마크 산양 프로틴 요구르트 플레인 베리믹스 각각 6,580원에서 3,290원, G7 까베르네 쇼비뇽, 메를로, 샤도네이 각각 7,900원에서 4,740원, 칸티 골드 블라썸 모스카토 15,000원에서 7,500원, 레츠 프레시 투데이 1,600원에서 980원, 서 에드워즈 에반 윌리엄스 패키지 45,800원에서 39,800원, 밀크앤 허니 월넛 파운드 12,900원에서 6,450원, G7 퓨어 블랙커피 12,980원에서 7,980원, 프렌치 토스트 햄 에그 야채 베이컨 스크램블 각각 12,980원에서 6,490원, 칠성사이다 펩시 제로 라임 각각 2,980원에서 1,980원, 천연 펄프 화장지 9,980원에서 8,980원, 리빙뷰 올웨이 사각 바닥 프라이팬, 볶음팬 각각 7,980원에서 6,980원, 페리오 멀티케어 치약 9,900원에서 6,900원, 온더바디 리얼 모이스처 피오니 바디워시, 웜코튼 바디워시 각각 4,950원에서 3,950원, 아이깨끗해 순 리필 4,980원에서 3,980원, 이메이션 모니터 98,000원에서 78,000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1+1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밤고구마 두 봉에 5,980원, 양파 1.5kg 두 망에 3,980원, 국산 손질 오징어 두 팩에 9,980원, 구운 아몬드, 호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9,980원, 백진미 오징어 두 개에 4,980원, 풀무원 다논 그린콩 포트 블루베리 망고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2,980원, 삼양 맛있는 라면 두 개에 4,730원, G7 커피믹스 두 개에 5,780원, 대림 안심 치킨 너겟 두 봉에 11,980원, 샘표 양조 간장 두 개에 7,900원, 뉴발란스 남성 여성 단목 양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9,980원. 자, 이번엔 1+1 행사하는 상품 이야기 있잖아요. 스테비아 토마토 500g짜리 두 팩에 7,980원, 냉동 블루베리 1.5kg짜리 두 개에 14,800원, 백명란, 양념 명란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5,480원. 자, 고객님, 이번에는 11월 2차 행사 17일부터 23일까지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영주사과 1.8kg 한 봉에 14,800원, 노브랜드 새우살 12,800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제스프리 제주 골드키위 11,980원에서 9,980원, 새송이 버섯 2,980원에서 1,980원, 아사기 상추 2,980원에서 1,980원, 1등급 암태지 삼겹살 목심 100g당 2,880원에서 1,880원, 1kg 한 팩에 28,800원에서 1kg 한 팩짜리가 18,800원, 냉동 삼겹살 1kg 한 팩에 12,900원에서 9,900원, 급냉 삼겹살 650g짜리가 9,980원에서 6,480원, 분리팩 훈제 오리 슬라이스 17,980원에서 14,980원, 의성 마늘 계란 15구짜리 5,980원에서 3,980원, 국산 생고등어 9,980원에서 6,980원, 국산 홍가리비 8,980원에서 5,980원. 자, 이번엔 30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성경 재래김 7,680원, 오징어 튀김 5,980원, 구운 꼬마 지포 6,980원, 빠세 청양 마요맛 2,180원, 프렌치파이 딸기 2,980원, 오뜨 쇼콜라 4,880원, 꼬북칩 초코 추러스 맛 2,280원, 밀카무 3,980원, 초코 바사삭 3,980원, 해태 얼초 크리스마스 기획 3,980원, 크리스마스 젤리 키트 4,980원, 멜바이오 드링킹 딸기, 블루베리 각각 2,880원, 스위스롤 화이트, 카푸치노 각각 3,980원, 살구 필링 도넛, 믹스베리 필링 도넛 각각 3,580원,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275ml짜리 4입 기획이고요. 각각 3,980원, 오랑지나 1,280원, 크리오 초극세모 칫솔 3,980원, 트리플 슬라이스 치즈 7,980원, 노브랜드 모듬 소시지 7,980원, 노브랜드 우리쌀밥 한 공기 4,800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국산 손질 갈치 12,800원에서 8,800원, 구룡포 건오징어 13,800원에서 11,800원, 행복나눔 볶음 멸치 200g짜리 2개 한 묶음에 11,980원에서 9,980원, 구운 캐슈넛 8,980원에서 7,980원, 아워홈 소고기 알고니 전골, 진주식 속풀이국 각각 7,980원에서 5,980원, 오뚜기 진짬뽕 6,180원에서 4,980원, 맥널티 스테비아 핫초코라떼, 호두 아몬드 율무차 각각 14,900원에서 8,900원, 닭가슴살 볶음밥 6,480원에서 3,240원, 아워홈 탱탱 바삭 통살치킨, 고추 바삭 통살치킨 각각 11,980원에서 5,990원, 샘표 연두 5,980원에서 2,990원, 하루 한포 홍삼정 스틱 19,980원에서 9,990원, 롯데 제주 감귤 3,980원에서 1,990원, 퍼실 라벤더 파워젤 각각 14,800원에서 11,800원, 버넬 스프링 라벤더 모닝 각각 8,480원에서 6,480원, 유한락스 곰팡이 욕실 청소 각각 9,980원에서 8,480원, 유한젠 과탄산소다 9,980원에서 7,980원, 노브랜드 렌즈 후드용 세정제 2,980원에서 980원, 비트 화이트 플러스 일반용 드럼용 각각 9,980원에서 7,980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1+1 행사하는 상품 간편하고 풍성한 해물 모듬 2개에 9,980원, 치즈 스낵 앤 꿀땅콩 2개에 6,980원, 버터구이 대왕 오징어 2개에 9,980원, 풀무원 가케 기본 우동 2개에 6,980원, 본고장 튀김우동나베, 김치우동나베, 불짬뽕나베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2,380원. 자, 이번엔 1+1 행사하는 상품 국산 현미 누룽지 2개에 9,980원, 리스테린 후레쉬 퍼스트 2개 한 묶음에 9,900원. 자, 그리고 이번에는 쓱데이가 끝난 다음에 20일부터 행사하는 상품인데요. 삼광 미골드 10kg 한 포에 39,800원에서 30,800원, 삼양 맛있는 라면 4,730원에서 2,980원. 자, 이번엔 20일부터 26일까지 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오뚜기 스낵면 3,180원에서 1,980원. 자, 이번엔 20% 자동 에누리 되는 상품 우르어스 스킨 로션, 스킨 밀크, 페이스 워시, 스킨 워시 20% 자동 에누리, 퓨렌더 탄소 열선 전기요 1인에서 2인용 64,800원에서 54,800원. 자, 고객님 이렇게 쓱데이 11월 2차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영상 좀 많이 길었죠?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